우리 모두는 성공에 대한 간절한 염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인터넷상에서 유행하는 성공한 사람에 대한 기준이 그 나이별로 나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십 대 때는 성공한 아버지를 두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이십 대 때는 좋은 학교를 다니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한답니다. 삼십 대 때는 좋은 직장을 다니면 성공한 사람이고, 사십 대가 되면 이 차를 쏠 수 있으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오십 대가 되면 공부 잘하는 자녀가 있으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육십 대가 되면 아직도 돈을 벌고 있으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한답니다. 칠십 대가 되면 건강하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팔십 대가 되었을 땐 아내가 밥을 차려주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십 대가 되면 전화 오는 사람이 있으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한답니다. 참 이 이야기를 들으면 우스운 이야기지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공에 대한 가치, 기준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미국 건국의 아버지 토마스 제퍼슨은 좋은 나라의 진정한 목적은 국민의 생활과 행복을 돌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나라들을 다 돌아보면서 어느 나라가 가장 행복한지를 조사한 보고서가 있는데, 이 보고서에 따르면 국가의 성공은 국민의 행복도에 의해 평가되어야 한다라고 나와 있다고 합니다. 또 어떤 마케팅 조사기관에서는 행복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나라들을 평가했는데 일 등은 핀란드, 이 등은 덴마크, 삼 등은 아이슬란드, 이런 순서로 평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어느 정도 되었을까요? 미국은 십오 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럼 한국은 어느 정도 되었을까요? 한국은 오십칠 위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사에 두드러졌던 점은 이 행복 순위가 경제적인 소득과는 전혀 관계가 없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이 누리고 있느냐가 결정되는 기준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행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오 편 칠 절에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라고 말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즐거움의 기름 부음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 가운데 하나지만 바로 즐거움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일 편 삼 절에서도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게 한다는 말씀 속에도 바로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더 많이 가지면, 무언가를 더 성취하면 기쁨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기쁨은 그런 것에 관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기쁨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있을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시는 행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기쁨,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 늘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마음을 흔들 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흔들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시각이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포커스를 맞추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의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